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캠을 좀 키게 됐는데요. 어, 그 이유는 바로 제가 내일 오후에 이제 시애틀로 출장을 떠납니다. 그래서 뭐 가는 목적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IonQ 시애틀 공장에 초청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덕에 제가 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제 채널의 주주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주주 설명회 같은 건데 어떤 경위로 가게 됐고 가서 뭘 할 거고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캠을 켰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얘기를 어, 과거로 어떻게 시작되는지 끌고 올라가 보면은 작년에 제가 IonQ 메릴랜드 주에 있는 IonQ 본사에 갔었죠. 그때 전인구 소장님이랑 같이 갔었는데 그때 피터 채프맨 씨이오뿐만 아니라 뭐 김정상 교수님, 토마스 크레이머 씨에프오, 조던 셰피로 아이알 상무 이렇게 한 네다섯 분 정도 임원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게 끝나고 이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이제 업무하시러 가실 때 제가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아, 저희가 한국인 장기 주주들인데 제가 버크셔 가가지고 이 워렌 버핏과 그 주주들이 함께 장기적으로 이룬 성공 같이 누리는 그 행복한 모습들을 봤는데 제가 꿈꾸는 거는 그거를 우리가 한국인 주주들과 아이온큐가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우리가 열심히 서포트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되게 흡족해 하시면서 아, 내년에 우리 시애틀 공장 완공되니까 그때 한번 놀러 오세요 라고 했는데 뭐 한 번 던지신 말인지 진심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냉큼 잡아서 아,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한국에 복귀를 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진행을 했죠. 아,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오라고 했는데 언제 가면 좋겠냐. 그리고 또 얼마 전에 퀀텀 코리아 때 또 IonQ 씨에프오 토마스 크레이머와 조던 셰피로 아이알 상무가 왔을 때 또 인터뷰 진행한 것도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제가 뭐 몇 달 전부터 뭐 어떤 일정으로 갈 거고 몇 명이 갈 거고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유튜브 영상을 이, 삼 일에 한 번씩밖에 안 올리지만 실제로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기업적인 면들도 제가 하고 이제 팬딩 멤버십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메인 비즈니스니까 뭐 그쪽은 제가 매일 공부한 거 올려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뭐 유튜브에서 그쪽으로 오신 분들이 엄청 많지는 않지만 이제 오셨던 분들은 저와 더 가까이 지내고 같이 공부하고 소통을 하면서 뭐 투자에 큰 도움을 얻고 있다라고 하고 계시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 상세 설명이나 댓글에 있는 팬딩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은 제가 월에 삼만 원에 제가 매일 공부하는 자료들이나 또 차세대 종목 발굴하는 거, 그리고 저는 어떤 마인드로 어떤 공부들 하는가 이런 것들을 나누고 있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작년 시월에 이미 퇴사를 해서 퇴사한 지 일 년이 됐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전업 크리에이터 또 전업 투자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가을바람이 변했다 뭐 이렇게 봐주시기보다는 이제는 회사원이 아니라 직장인 투자자가 아니라 전업 투자자, 전업 크리에이터로 전향을 한 거고 이제 팬딩 멤버십이 저의 주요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혹시 저의 채널과 뭐 영상들 마음에 드셨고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 라고 하시면은 그쪽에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은 저의 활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맘 놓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이런 시애틀을 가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뭐 작년 메릴랜드 갔을 때 제가 지출한 비용이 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때 뭐 아시겠지만 제가 실리콘밸리도 가고 뉴욕도 가고 버크셔도 가고 비행기를 한 여섯, 일곱 번을 탔기 때문에 제 자비로만 천만 원 이상 지출을 했고요. 이번에는 서부만 갑니다. 그래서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이번 일정도 한 오백만 원 정도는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유튜브에서 여러분들한테 받는 돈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구독 한번 해주시고 혹시 내가 좀 더 가을바람 후원하고 싶다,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팬딩 멤버십까지 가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시애틀 일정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일단은 내일 오후 네 시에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해서 시애틀에 도착하면은 현지에 토요일 오전 열한 시쯤에 도착을 해요. 그래서 도착을 해서 이제 숙소를 다 에어비앤비로 잡았어요. 왜냐면 저희 그룹이 한 열 명 내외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한 두세 분만 모시고 가려고 기억해보시면 한 삼월 달쯤에 시애틀 가실 분들 모집을 했었는데 그때 지원하신 분들이 한 사오십 분이 되세요. 그래서 너무 많이 지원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두세 명으로 줄이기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좁히고 좁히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한 열 명 정도 모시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뭐 따로 돈을 받거나 이런 거 없이 제가 뭐 숙소, 비행기편, 뭐 일정, 또 제가 기업 탐방도 할 건데 거기 담당자분들도 제가 출연해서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거의 여행 가이드급으로 해서 진짜 여행사를 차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요. 어쨌거나 시애틀에 도착해서 원래는 보잉 공장 투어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보잉이 파업 중입니다. 그래서 투어를 아쉽게 못 가게 됐고요. Hop on and hop off 투어라고 작년에 이제 제가 워싱턴 디씨 갔을 때 전인구 소장님이랑 이 버스 타고 돌아다녔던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뭐 크지 않은 금액을 일단 한 이만 원 정도가 내면은 이 버스 스탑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요 버스 스탑들에서 이 이 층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애틀 이 시내 투어를 할 거고 프리미엄 아울렛에 가서 이제 뭐 저 혼자 가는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이 또 미국 처음 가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아울렛에 가서 구경도 하고 이렇게 좀 첫날을 보낼 거고요. 그게 이제 십구 일 토요일이고 이십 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아침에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릴 거고 뭐 각자 자유시간 보내시고 점심에 식사를 하고 나서 이제 시애틀 관광을 좀 더 할 겁니다. 스타벅스 관련된 뭐 리저브 로스터리나 일 호점 가볼 거고요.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장이죠. 장 서는 거 보러 갈 거고 스페이스 니들이라고 시애틀에서 가장 높은 빌딩 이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거기 가서 보고 이제 저녁 식사하면서 이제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좀 가볍게 시차 적응하면서 쉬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이제 월요일부터가 진짜입니다. 월요일에 이제 또 시애틀 현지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아이온큐 시애틀 공장 같이 가보고 싶다 하신 분들을 제가 한 두세 분 정도 추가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들까지 합류를 하셔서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시애틀 공장 내부 투어를 하고요. 저는 또 아이온큐 씨에프오 토마스 크레이머와 또 아이알 담당, 그 재무계획 담당자인 조던 셰피로 상무를 만나서 제가 준비했던 질문들을 가지고 한 시간 정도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뭐 그 질문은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는데 최대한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치밀하게 준비를 했어요. 이게 어, 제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IonQ가 직접 답을 안 해줍니다. 뭐 언제 매출 많이 나와요? 언제 최신 세대 나오나요? 이런 것들 물어보면은 답을 안 해줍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도 공개를 안 한 정보인데 저희한테만 알려주면 그게 증권법 위반이 돼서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게 최대한 치밀하게 질문을 짜서 우회적으로 힌트를 줄 수 있게 제가 우회적으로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질문을 제가 취합하는 데만 일주일이 넘게 걸렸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제가 할 질문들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언제쯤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로 진짜 가치를 낼 수 있는가? 어떤 응용 사례들을 기대하고 있는가? 뭐 이거는 우리가 항상 들었던 얘기들을 해주겠지만 조금 힌트를 던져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던지는 질문이고, 뭐 이 양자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된다면 하나씩 천천히 나오냐? 아니면 하나가 나오면 여러 개가 동시에 나올 수 있냐? 이게 이제 우회적으로 너네 매출 빠르게 늘 수 있냐? 요걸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IonQ의 비즈니스 모델의 비전이 뭐냐? 일단 지금은 양자 컴퓨터 판매로 큰 수익을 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양자 네트워킹 관련해서 미 공군 연구소나 에이알엘아이에스 같은 연구소들한테 수주를 했는데 이 양자 네트워킹이 새로운 큰 매출처가 될 수 있냐? 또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얼마 전에 포브스 인터뷰에 출연하셔서 앞으로 이 년 이내에 제조 역량을 대폭적으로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 어느 정도 급을 얘기를 하는 거고 목표가 뭐냐? 이 년 안에 대규모 늘리겠다고 했는데 몇 개 팔 수 있냐? 요거를 우회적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언제 흑자 전환할 수 있냐? 뭐 이런 것들, 뭐 요거는 답이 예상이 되긴 합니다. 뭐 매출을 크게 늘릴 건데 정확한 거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나중에 얘기해 주겠다, 이렇게 할 건데 또 힌트를 하나 얻을 수 있을지 모르죠. 그래서 이렇게 치밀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양자 컴퓨터가 고도화되면은 이제 정부 차원에서 개입을 해서 막을 수가 있잖아요. 얼마 전에 또 미 정부가 이 양자 컴퓨터 핵심 부품들에 대해서 해외로 이 적대 고객엔 수출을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부분이 IonQ 매출 성장에 저해가 될 수 있지 않냐, 뭐 너네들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니, 이런 것들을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서 질문을 마련을 했는데 뭐 어떤 대답을 해줄지 궁금하고요. 뭐 지난 인터뷰 같은 경우는 좀 재밌었던 게 제가 에이알엘아이에스를 정확하게 찝으면서 여기서 매출 나올 수 있냐라고 했더니 조금 대답을 회피했어요. 근데 뭐 불가능하진 않다라고 했는데 그 말이 나오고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에이알엘아이에스에서 사 년간 사천만 달러 규모 계약을 IonQ가 따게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힌트는 얻을 수 있는데 뭐 우리가 원하는 만큼 정확히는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좀 공부해보는 차원에서 가서 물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거나 월요일에 시애틀 공장에 방문을 해서 투어하고 임원 미팅하고 저녁에는 아마존 본사 가볼 거고요. 또 마이크로소프트 본사도 가볼 예정입니다. 그렇게 또 시애틀이 제이의 실리콘밸리라고 해서 새롭게 성장하고 있는 도시이고 일자리도 많고 세금도 낮다라고 해요. 그래서 IonQ가 왜 시애틀에 공장을 지었는지도 우리가 이런 기업들을 둘러보고 투어를 하면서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냥 놀러 가는 게 아니라 이런 힌트들을 얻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내고 이제 다음날 화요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쉬러 관광을 한 번 더 갑니다. 그래서 라스베가스에 가서 하루 동안 좀 쉬면서 거기에 이제 스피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큰 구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쇼도 보고 어떻게 보면 라스베가스가 미국에서 가장 큰 볼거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서부 일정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기로 했고요. 그 다음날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실리콘밸리 갑니다. 그래서 수요일부터는 뭐 애플 비지터 센터도 가볼 거고 뭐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도 지금 투어를 알아보고 있는데 이 내부 직원분이 도와주고 계시긴 하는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IonQ 실적 발표 라이브 진행하느라 못 들어가 봤는데 진짜 가보고 싶습니다. 지금 뭐 저는 테슬라에 한 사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인텔 박물관도 가보고 싶고요. 스탠포드 대학도 관람을 해보고 웨이모 어플로 웨이모 이제 자율주행 택시를 한번 타볼 생각입니다. 그 테슬라 에프에스디도 타보고 싶은데 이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미국 현지에 실리콘밸리 쪽에 계시고 테슬라 에프에스디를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 답글 달아주시면 저희와 함께 한번 시승해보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어쨌거나 뭐 샌프란시스코도 좀 관광을 해볼 생각이고 그렇게 좀 네, 실리콘밸리 쪽 기업 탐방해보고 샌프란시스코 보고 이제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말로 하면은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이 일정을 조정하고 픽스하는데 한 달이 넘게 걸렸어요. 그리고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브도 하고 멤버십 운영도 하고 육아도 하고 있고 뭐 또 저희 와이프 하는 사업도 제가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짜는 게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어, 일정을 잘 짤 수 있었고요. 이제 짐만 싸서 내일 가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 저의 가을바람월드 유튜브 채널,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한 칠 년 정도 됐는데 본격적으로 주식을 다룬 거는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IonQ 다룬 지는 삼 년 정도 됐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IonQ 상장하기 전부터 제가 다루면서 자, IonQ 하면은 또 양자컴퓨터 하면은 가을바람이다, 이런 공식을 제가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또 함께 해주셔서 제가 IonQ 임원들도 만나보고 작년에 본사 가보고 올해는 시애틀 공장도 가보고 이게 정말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내년에 또 갈지는 모르겠지만 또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 기업에 가보고 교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들 같이 누릴 수 있으면 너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IonQ에 큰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지만 IonQ가 백 퍼센트 잘 될 거다, 이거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일례로 최근에 자파타라는 이 양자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쪽 유망주자가 폐업 절차를 밟기도 했죠. 그래서 그런 것과 같이 이 양자가 시대의 아이콘인 거는 맞는데, 떠오르고 있는 혁신인 건 맞는데, 여기에 진심인 사람들, 기업들도 있지만 이거를 잡아서 한탕 하려는 사기꾼이나 사기 기업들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 같은 유튜버도 물론 조심하셔야 되지만 이런 어느 기업에 투자할지, 이 중소형주 투자, 개별 기업 투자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깨달으시는 교훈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공부를 하고 제대로 아는 곳에만 적립, 장기 투자하면서 공부하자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가서 정말 이 IonQ가 첫 상업적 이 양자 우위, 이 상업적인 우위라고 하는데 양자 컴퓨터로 큰 가치를 낼 수 있는 거를 양자 머신러닝을 통해 에이아이에서 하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할 수 있을지 그 힌트들을 얻기 위해 가는 거고요. 갔다 와서 삼 분기 실적 발표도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흐름이 이어져서 이제 한 십이 불까지 왔는데 이십 불까지 향해 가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거나 제 얘기는 저 역시 공부하는 투자자일 뿐입니다. 저 역시 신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저의 내용들도 참고만 하시고 제가 했던 얘기들도 여러분들이 직접 검증을 해보시면서 스스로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건강히 가서 많이 배우고 많이 얻어서 와서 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현재 가서 제가 되도록 유튜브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볼 거고 촬영도 할 건데 혹여나 이 일정이 너무 타이트해서 못 올라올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또 많은 분들이 댓글로 후원하고 싶다, 계좌 알려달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서 어, 이거를 안 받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또 요청이 많으셔서 어제 게시글로 올려드렸지만 제 후원 계좌를 오픈을 해놨습니다. 뭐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가지지 마시고 후원해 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그룹이 이제 미국 일정 하는 가운데 유용하게 쓰도록 할 거고요. 또 그냥 제가 후원을 받는 게 아니라 후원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 댓글로 남겨드리는 메일 주소로 입금하셨을 때 쓰신 이름을 저한테 메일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녀와서 자리를 한번 마련해서 회식 자리를 마련해서 제가 이제 밥은 당연히 살 거고요. 어, 후원해 주셨던 분들 같이 모이고 이제 미국 같이 가셨던 분들도 같이 모여서 한번 같이 교류하고 어떤 것들 배웠다. 또 이게 같은 투자관을 가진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내가 투자하는 거를 뭐 주변 직장 동료한테 말을 해도 별로 그렇게 호응을 받지 못하고 같은 이 장기 투자, 공부하는 투자관을 가진 사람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임들을 통해서 저희 채널에 있는 분들 더 가까이 교류하고 한마음 한뜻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십일월, 십이월쯤에 제 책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제가 정말 공들여서 일 년 동안 쓴 책인데 드디어 이제 IonQ 흐름도 좋아지고 금리도 떨어지고 하면서 좋은 상황이 연출이 돼서 책을 낼 예정인데, 약속드린 바와 같이 제가 말로만 이게 착한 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그렇게 보셨을 수도 있고, 제가 어디에 뭐 실제 물질적으로 기부를 하거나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렇게 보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제 책에서 또 책과 함께 강의도 같이 판매가 될 예정인데, 거기서 제 몫으로 발생하는 수익은 전부 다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원했던 거는 양자 분야에 뭐 양자 대학원이나 이런 양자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장학금으로 주고 싶어서 몇 군데 알아봤는데, 이게 국가기관이 좀 주도가 돼서 형성된 기관들이라서 개인의 장학금을 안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양자 분야로도 계속 알아보겠지만 이게 어렵다면은 어려운 불우이웃들을 위해 기부하는 방향으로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역시 뭐 출간하게 되면은 뭐 인터뷰도 여러 채널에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책이 나와서 수익금 발생하는 거는 제가 모아서 기부하는 것도 또 영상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어, 내일 출장 가는 거 잘 준비해서 또 현지에서 좋은 소식들 전해드리고 안전하게 많이 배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초심 잃지 않고 꾸준히 가서 우리가 뭐 삼 불도 가보고 뭐 최근에는 육 불도 여러 번 찍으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 두 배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가을바람이 미국 가면 주가 오른다 이런 징크스가 있다라고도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제가 작년에 메릴랜드 본사 갔을 때 오 불에서 이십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오 불에서 시작해서 한 세네 달 동안. 그래서 이번에는 뭐 십 불 스타트를 시작을 했는데 뭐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사실 요거는 그냥 우리가 농담으로 하는 얘기지만 어쨌거나 그런 좋은 말씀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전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